오호. 저긴 어딜까요? 어, 발레?
오.
이야.
우와.
어? 이분이라고요?
이야.
꾸준하게 했었던 게 초등학교 때부터 그 발레를 했어요. 거의 운동을 손에서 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항상 운동복 입고 다니고 뭐 운동의 생활처럼. 그러다가 첫 아이 그 낳을 때 제가 난산에 조산에 그렇게 힘들게 나면서 몸 관리를 좀 못했습니다. 그때 진짜 몸이 다 망가질 대로 망가졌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길을 가다가 블럭과 블럭 사이에 한 블럭이 없어요. 공사하다가 중간에 비어있는 대로 발이 들어간 거예요. 빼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뚝 소리가 나더라고요.
아우.
어휴, 다리가 잠깐 끼인 걸로 골절이 됐다고요?
바로 병원으로 갔죠. 갔더니 이제 사진을 찍어보니까 골절이 완전히 된 상태더라고요.
아이고.
우와.
그리고 골다공증 검사하는 기계가 왔다고 진찰 받으러 갔을 때 한번 해보지 않겠냐고 그래서 진단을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골다공증이라고.
아.
마이너스 이 점 오 이하.
어휴, 골다공증이 엄청 심하셨네.
골다공증이라고 하고 나서 나서부터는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하고 지나가다가도 툭 부딪히면은 온몸이 다 부서질 것 같이 그렇게 무서웠어요.
작은 충격에도 골절이 생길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두려우셨을까요?
한 발 한 발 걷는 것을 굉장히 조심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 되겠다. 나는 운동하는 사람이니까 운동으로 고칠 수 있어. 그러면서 그때부터 이제 열심히 운동을 했죠. 그때부터.
오, 자세가 좋았어요.
오.
야,
지금 하루 이틀 해보신 솜씨가 아니네요.
예.
육십 대에 저렇게 운동할 수 있다는 게 놀랍죠?
보통 주 삼 회 정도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트레칭을 조금 해준 다음에 덤벨 같은 거 작은 것서부터 시작해서 뭐 스쿼트라는 게 또 온몸 운동이라 그래가지고 캐틀벨 같은 무거운 무게를 들고 점프 스쿼트도 좀 해주고, 네, 그렇게 근력 운동 쪽으로 많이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와, 멋있다.
어.
에? 육십육 세신데.
어머나, 세상에.
오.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그럼 삶의 활력도 다시 찾고.
그러게. 너무 좋으시다.
와.
와우.
아유, 상도 받으신 거예요?
네.
와, 정말 대단하시네.
야, 진짜 어떻게 관리하셨을까? 그치, 일단은 야채.
채소. 채소. 어, 고기.
어, 고기. 단백질이죠? 어.
식단 관리도 참 중요하겠죠.
저는 흰쌀밥보다는 잡곡밥을 주로 많이 먹고요. 야채 샐러드에다가 또 이제 소고기도 좀 구워서 먹고 그렇게 하고 있는 편입니다. 아우, 잘 먹었다. 일단은 골감소가 시작이 되면 저희 나이 때는 계속 나빠지는 거더라고요. 자랑하는 건 아니지만
오!
골다공증 소견은 없고 골감소증입니다라고 이제
이 점 오 미만이다.
오,
이렇게 나왔어요.
오.
예, 야.
이야.
네. 수치가 엄청 좋아지셨네. 세상에. 네.
네, 있죠. 네, 네, 이 나이에도 있습니다. 네, 네. 할 수 있다면, 음, 내가 백 세가, 아, 백 세가 되기 전에, 어, 팔십 세가 되면은 미국의 유명한 청바지 모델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어, 오, 네.
와.
하셔야지.
<laughs> 음, 제가 남편을 만나고 남편이 항상 그런 노래를 많이 했어요. 청바지가 잘 어울리는 여자. 어, 그러니까 당신 청바지 입으면 예뻐. 그런 소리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항상 어디를 가면 저를 청바지를 이렇게 입히고, 어, 당신도 그렇게 입고 그렇게.
음, 지금도 날씬해가지고.
어우, 잘 어울리신다, 진짜.
오,
어휴. 어휴.
이야.